우리는 지금 느헤미야의 영적 갱신의 과정들을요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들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그 예루살렘 성벽 재건 공사를 단 50일 만에 완공하는 놀라운 기적을 맛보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한자리에 모여서 말씀을 듣고 배우면서 800여 년 만에 처음으로 초막절을 제대로 지키게 되었고, 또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는 놀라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다고 하더라도 그 은혜를 우리가 간직하지 못하면 소멸하게 되겠죠. 바로 그 은혜를 구체적인 결심과 약속이라는 그릇으로 담아내지 않는다면 그 은혜는 곧 소멸되고 아무 소용이 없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구체적으로 그 은혜를 소멸하지 않기 위해서 결심과 약속을 하고 그것을 지켜내겠다는 구체적인 헌신을 하게 됩니다. 바로 그러한 과정이 없다면 영적 갱신은 불가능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네 가지로 구체적으로 실천적인 내용을 결심하고 그것을 또 지키기로 하나님 앞에서 서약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말씀에 대한 헌신이었습니다. 뭐에 대한 헌신이라고요? 말씀. 이제부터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나의 삶의 기준으로 삼겠다고 약속한 겁니다. 그렇게 서약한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누었듯이 혼인의 구별에 대한 서약이었습니다. 이것은 오직 말씀을 나의 삶의 기준으로 삼겠다고 한 그 약속을 바로 인간관계에 적용한 것이었습니다. 오늘은 그 세 번째로요, 안식일 준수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심과 약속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중 우리 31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아멘. 우리가 말씀의 헌신이 어떤 삶의 기준에 관한 약속이라면 혼인의 구별은요, 그 약속을 인간관계에 적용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안식일의 준수는요, 오직 말씀대로 살겠다고 하는 이 약속을 어디에 적용한 것일까요?
바로 시간에 적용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안식일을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된 날로 온전히 지키겠다고 하는 그러한 약속인 것입니다. 안식일의 역사는요, 하나님께서 태초에 세상을 창조하실 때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하나님께서 창조 사역을 다 마치신 후에 일곱째 날을 다른 날과 구별하여 따로 떼어 놓으심으로 안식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창세기 2장 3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먼저 여기에서 거룩하게 하셨다라는 이 말을 우리가 다른 말로 바꾸면 구별하셨다 이 말이 됩니다. 근데 일곱째 날을 이렇게 복되게 구별하신 것은 사실은요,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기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습니다. 안식하셨기 때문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당연히 하나님께서 쉬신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안식하셨다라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창조사역에 집중하여 일을 하고 나서 그리고 다음에 피곤하고 지쳐서 쉬시기 위해 휴식하셨다라는 그 뜻일까요? 그렇다면 하나님도 우리 인간의 육신처럼 일하면 피곤해하고 힘들어하시는 그런 분일까요? 바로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셨다라는 말씀에서 우리는 힌트를 얻게 됩니다. 왜 그날을 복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구별하셨을까요? 하나님 자신보다도 바로 그날 이전에 창조된 어떤 피조물을 위하여서 바로 그날을 복되게 하시고 구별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을 구별하신 것은요, 사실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였습니다. 모든 피조물들을 위한 날이었다라는 겁니다. 그 이야기는요, 출애굽 당시 시내산에서 제정하여 주신 10계명에도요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20장 우리 8절로 10절 말씀 읽어볼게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아멘.
그러면서 이렇게 안식일을 제정하신 근거로서 앞에서 우리가 같이 읽었던 창세기 2장 3절을 인용하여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11절도 읽어볼게요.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결국 안식일은요, 구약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사건, 즉 천지 창조와 출애굽 사건 모두와 관련되어 있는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라면 이 안식일 계명을요, 우리가 결코 소홀히 취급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안식일을 지킨다라는 것은요, 구체적으로 어떤 것일까요? 우리가 안식일의 의미를 쉽게 설명하자면 멈추었다가 다시 시작하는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날이라고요? 멈추었다가 다시 시작하는 날입니다. 마치 컴퓨터를 껐다가 다시 켜듯이 그렇게 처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시작하는 날이 안식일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처리해야 할 급하고 분주한 일들이요, 아무리 많더라도 안식일이 되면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안식일을 준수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문제는요, 안식일에도 사람들은 멈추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지도 않습니다. 안식일에 오히려 갈 곳이 더 많고 할 일이 더 많아집니다. 왜 그럴까요? 이것이 은혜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는 걸까요? 기적과 구원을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걸까요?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단지 이 안식일이요, 하나님 앞에 나와 멈추어야 하는 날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자동적으로 정말 신앙생활 잘 하게 될까요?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면 하나님을 정말 잘 섬기게 될까요? 우리가 정말 엄청난 물질적인 축복을 받으면 하나님께 더욱 충성하게 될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받은 그 은혜와 축복을 구체적인 결심과 약속으로 담아내지 않으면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게 되는 이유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멈추고 다시 시작하는 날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모든 일들을 멈추고 다시 시작하는 날이 안식일입니다. 우리는 매주일 그 일이 반복되어야 합니다. 일주일 동안 살면서 내가 성공했든지 혹 실패했든지 승리했든지 혹 좌절하며 패배했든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모든 일을 멈추고 다시 우리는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안식일에도 멈추지 않습니다. 무슨 할 일이 그렇게 많고 갈 곳이 그렇게도 많은지 하나님 앞에 나와 온전히 안식하지 못합니다. 근데요, 만일 사람들이 먼저 안식일에 멈추지 않는다면 언젠가는요, 하나님께서 강제로라도 멈추게 하실 것입니다. 결국 그래서 이스라엘이 망하고 유다가 망했던 것 아닙니까? 그래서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예루살렘 성전까지 파괴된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말씀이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되고 회개와 은혜가 회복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제 안식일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멈추었다가 다시 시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어떤 일이 있더라도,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안식일을 제대로 지키겠다고 지금 하나님 앞에서 결심하고 서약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안식일 준수에 대한 결심과 약속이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도 분명히 세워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우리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며, 그래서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우리가 믿고서, 그래서 안식일만큼은 반드시 지키겠다고, 안식일만큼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 하던 일을 모두 멈추고 다시 시작하겠다라는 그런 결심과 서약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서약한 이 안식일의 준수 내용이요, 출애굽기에 기록된 십계명의 내용과 약간의 차이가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 다시 31절 읽어볼게요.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아멘. 예, 출애굽기에서 나오는 십계명에는요, 안식일에 일하지 말라, 일하지 말라라는 명령이 강조되고 있는데 비해서 오늘 느헤미야 본문에서는요, 안식일에 무엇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물건을 사거나 팔지 말라, 이 명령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물론 장사하는 것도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 우리가 멈춰야 될 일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 본문에서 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하는 사람들은 이 땅 백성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땅 백성이 누구일까요?
이 땅 백성이란 이스라엘 땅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원래 그 땅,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토착민들을 말하는 것으로서 지금까지 유대인들과 함께 살고 있는 주변 이방 민족들, 즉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들을 가리키는 것이라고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나누었습니다. 즉 그들은요, 어떻게 한다라는 거예요? 안식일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유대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모인다라는 사실을 알고 물건을 팔려고 사방에서 모여들었다라는 겁니다. 유럽의 도시들은요, 광장을 중심으로 발전하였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광장의 중심에 언제나 교회와 시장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람들이요, 주일에 교회에 나올 때 잉여 농산물이나 생산품을 가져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난 후에 그것을 시장에 내다가 팔곤 했다라는 것입니다. 어차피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자연스럽게 물물교환이나 장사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사람들에게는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 더 중요했을까요? 아니면 예배 드린 후에 이루어지는 장사가 더 중요했을까요? 처음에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게 더 중요했을지 모르지만 계속 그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는요, 장사하는 것이 더 중요해지게 된다는 겁니다. 결국 이것은요, 예수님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팔고 돈을 바꿔주는 그런 장사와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안식일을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지킨다고 하는 의미는요, 그와 같은 세상적인 일들을 모두 다 멈추고 오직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직 하나님 안에서 참다운 안식을 누리고 그동안 어그러졌던 모든 관계들을 회복하고 우리의 본래 자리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로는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어떤 경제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그런 자리가 된다면 그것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안식일을 우리가 제대로 지키고 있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그렇습니다. 주일에 어떤 가게에서 물건을 사거나 또 음식점에서 밥을 사 먹으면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저는 그렇게 가르치는 것에는 크게 동의하지 않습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온 교회 안에서요, 어떤 경제적인 이익이 아니라 또 선교나 구제의 목적을 가지고 거래하는, 그래서 개인이 아니라 어떤 공동체가 함께하는 것들은요, 저는 특별히 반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물건을 팔고 사는 그 행위를 통해서 경제적인 이익을 얻는 것은 우리 신앙 양심상 옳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안식일은 장사하는 날이 아닙니다. 일하는 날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안식하는 날입니다. 경제적인 이익도 내려놓고 그 외에 어떠한 모든 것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는 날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 앞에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새로 시작할 수 있는, 그래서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안식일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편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안식일과 함께 안식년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을 우리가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사실 안식일과 안식년은요, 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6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난 후에 제7일에 쉬는 것이 안식일이라면 6년 동안 열심히 농사짓고 난 후에 제7년에 땅을 쉬게 만드는 것이 안식년입니다. 사람들이 일주일에 하루를 쉬듯이 땅도 7년마다 1년씩은 쉬게 해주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요, 레위기 25장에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레위기 25장 3절 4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일곱째 해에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며. 아멘. 물론 안식년으로 인해서 파종하지 않고 포도원을 가꾸지 않아도요, 자연히 나오는 소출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있습니다. 그렇죠? 나무의 열매가 맺겠죠. 하나님은 그것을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종들과 품꾼들과 또 외국인들과 들짐승들이 함께 나누어 먹으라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사람의 욕심이요, 그렇게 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한 해만이라도 농사를 거르면 큰일 나는 줄 압니다.
이것처럼 주일에 안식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일하는데 나만 쉬면 큰 손해라고 생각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대로 쉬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 그것이 오히려 결국에는 우리에게 큰 손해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알아야 합니다. 안식일에 사람이 안식하지 못하면 결국에는 우리 건강도 해치게 되고요. 안식년에 땅이 안식하지 못하면 결국 땅도 황폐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눈앞에 이익이 어두워서, 이익에 눈이 어두워져서 길게 내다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식년에 행해지는 또 하나의 아주 중요한 일이 무엇일까요? 바로 빚을 면제해 주는 것입니다. 오늘 느헤미야 본문에서는요, 모든 빚을 탕감하는 것으로 번역되어 있습니다만 본래는요, 탕감이 아니라 면제입니다. 면제. 그 이야기가 신명기 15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신명기 15장 1절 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매 7년 끝에는 면제하라. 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그는 이웃에게 꾸어준 모든 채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그의 이웃에게나 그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여호와를 위하여 면제를 선포하였음이라. 아멘. 여기에서 우리가 탕감하고 면제가 같은 것 같지만 다릅니다. 여기서 면제란 빚을 없는 것으로 탕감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마치 안식년에 땅을 쉬게 하는 것처럼 안식년 1년 동안은 빚 갚는 일도 정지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안식년 1년 동안은요, 빚의 원금이나 이자를 갚는 일로 형제를 독촉하지 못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면제가 탕감이 아니라 그 1년 동안만 면제해 주는 것이죠. 이와 같은 이 안식일과 안식년의 법은요, 이스라엘이라는 신앙 공동체에서만 발견될 수 있는 아주 독특한 제도입니다. 그리고 이것은요, 사람이 만든 제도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직접 제정해 주신 제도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문제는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이것을 한 번도 제대로 지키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안식일과 안식년법을 지키기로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결심하고 약속하게 된 것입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법이 있다 할지라도 만일 아무도 그 법을 지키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리 귀하다고 하지만 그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여 살지 않는다면 그 말씀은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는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안식일과 이 안식년의 본래 정신을 분명히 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삶에서도요, 실제로 이 안식일을 준수하고 안식년의 정신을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들이 나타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면 우리가 손해볼 것 같습니까? 안식일에 모든 것을 멈추고 안식년에 모든 것을 멈추면 손해볼 것 같습니까? 그래도 결코 손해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순종하는 믿음에 더욱 큰 은혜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요, 말씀하셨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요, 우리 눈앞에 어떤 경제적인 이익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선택하여 따르는 것입니다. 그러한 우리들을 세상 사람들은 어리석다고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뜻을 구별하여 선택하여 살아간다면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들을 더하여 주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안식일을 어떻게 지키고 있습니까? 안식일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하던 일들을 모두 멈추었다가 다시 시작하는 날입니다. 우리의 분주한 일상을 일단 멈추고 하나님 앞에서 안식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그래서 우리의 삶을 새롭게 고치고 그래서 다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잘 지키는 사람이 안식년을 지키게 되고 또한 모든 것이 원상 회복되는 또 원년의 기쁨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안식일의 주인은요, 바로 예수님이라고 하셨습니다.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라고요? 예수님. 안식일의 주인인 예수님께 우리의 안식일을 온전히 내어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태복음 12장 8절이죠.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그래서 우리는요, 바로 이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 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을 우리가 안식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 주일을 우리가 안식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안식일 날, 그러니까 오늘날의 주일날, 바로 이 안식일의 주일이신 예수님을 잘 우리는 모시고 섬겨야 됩니다. 근데 얼마나 우리가 예수님을 잘 모시고 섬기고 있습니까? 우리는 안식일인 주일뿐만이 아니라 일주일 내내 언제나 내 삶의 주인이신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 안식일은, 주일은 우리의 분주한 모든 일상을 모두 멈추고 모든 초점을 주인이신 예수님께 맞추고 바로 그 예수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즉 우리는 일주일 내내 언제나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이지만 평일은 우리의 삶 속에서, 즉 사회, 직장, 일 등 모든 삶의 현장 속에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이고, 안식일, 즉 주일은요, 그런 모든 사회, 직장, 일 등 삶을 모두 다 잠깐 내려놓고 오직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런 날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참된 안식의 의미를 깨닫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겠다는 그런 결심과 다짐, 약속, 그래서 그 약속 앞에서 헌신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안식일인 주일을 온전히 지키는 그 삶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 가운데 참된 복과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그러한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